월남전에 참전했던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전쟁 중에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지만 상대방이 정조준한 총탄에 맞는 것보다 우발적인 총탄에 맞아 불상사를 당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다. 적의 정조준에 노출되는 사람은 적의 동태를 살피느라고 순간적으로나마 몸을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정조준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리 뛰고 저리 뛰는 사람은 움직이기 때문에 적이 정조준할 수 없어 표적이 될 우려가 그만큼 적다는 말이겠죠. 도시에 사는 사람들 중에 닭의 목을 쉽게 비틀어 죽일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사람들은 살아있는 생명체를 죽이는 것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전쟁 중에 가장 단호하게 결심해서 하는 말이 배수진을 치고라는 말입니다. 쥐도 막다른 상황에 빠지면 고양이에게 달려든다 했습니다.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을 것이라면 마지막 발악이라도 해봐야 하는 것 아닙니까? 죽기로 결심하면 나도 모르는 담력이 생깁니다. 막다른 상황에 처했던 사람들이 그 위중한 상황을 어떻게 뚫고 나왔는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경우를 들어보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주위에도 마지막이라고 결심해 이번 과업을 성공시키겠다고 다짐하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한 사람들 중에 과업을 성공시켰다는 사람을 몇 명이나 보았습니까? 왜 그런 현상이 생기겠습니까? 마지막이라 생각만 했지 진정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죽기로 결심했다는 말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죽기로 결심만 했지 죽겠다는 마음은 없었다. 그래서 과업을 완수하지 못한 것이다. 진정 승리하겠다는 굳은 결의가 없이 남들을 따라하는 배수의 진을 쳤다는 말은 물에 빠져 죽겠다는 말과 다를 바 없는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전쟁의 형세 판단을 잘해서 도저히 승리할 수 없을 정도라고 생각되면 후일을 도모하기 위해서라도 일부 양보하는 것이 옳은 선택입니다. 힘도 지혜도 없는 상황에서 남이 장에 간다니 심리 따라간다는 식의 우둔한 결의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배수의 진을 쳤다. 대단한 용기를 뽐내듯 호기롭게 말한다고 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알맹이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배수의 진, 어떠한 상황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만병통치식의 해결 방법이 아닙니다. 사람이 다르고 시대 상황이 다르고 상대의 모습이 다른데 어찌 일도양단의 칼을 휘두를 수 있단 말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지식과 경험도 매우 중요하지만 지식과 경험을 총동원해서 얻은 지혜가 꼭 있어야 합니다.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많이 보고 듣고 배우고 또 보고 듣고 배운 지식과 경험을 통합하고 조합해서 운용하는 훈련을 끝없이 해야 합니다.